내일 중간고사인데 공부했냐?
내일 중간고사임?
그걸 이제 알았구나. 그니까 공부 좀 했냐고.
야, 너나 해.
우리 그러지 말고 같이 수학 문제를 좀 풀어볼까?
응, 수학은 찍으라고 있는 거야.
네가 그러니까 성적이 그 모양.
둘이 내일 중간고사구나. 무슨 과목인데?
수학.
그 수학은 상민이가 잘하지 않나? 은지야, 그 상민이랑 수학 공부를 좀 같이 해보는 거.
내가 서상민한테 왜 배워?
누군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줄 아냐? 쌍둥이인데 네가 못하면 쪽팔려서 그래.
쪽팔려? 야, 난 네 존재가 쪽팔려. 너는 친구도 없잖아.
야, 여기서 친구 얘기가 왜 나오삼? 나 태우가 같이 끝나고 노래방 가자고 했어.
상민아,
형, 도발 작전은 실패야. 아무래도 제 성격상 안 될 것 같아.
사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.
오히려 내가 당했어.
이번에는 나한테 맡겨봐. 어라? 저게 뭐람? 은지가 좋아하는 젤리 아닌가?
대박, 왕도 있어. 왕들이 또 있다.
맞니?
어?
여기 앉아서 편하게 먹어. 수학 문제를 몇 개 풀어볼까?
맛있다.
젤리가 참 달지? 아리스토텔레스는 말씀하셨지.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. 그러니까 아무리 하기 싫더라도
응, 이따 와.
한 문제. 이 단계는 실패야. 손에서 MP3가 떠나질 않아.
형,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
응? 응? 왜 갑자기 인터넷이 안 되지? 오빠! 인터넷이 갑자기 안 돼!
아까 저녁까지 인터넷 점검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?
뭐? 아, 그럼 나 뭐하냐? 심심한데.
심심해? 그럼 나랑 수학 문제 몇 개 풀어볼까?
내가 왜? 싫어.
아, 반장. 아, 여소해달라고? 야, 너는 왜 이렇게 수학 잘하는 여자를 좋아하냐? 아, 최소 60점은 넘어야 된다고? 그래, 뭐 알았어. 내가 한번 찾아볼게. 어?
잘생겼다던 서상민이랑 간장. 10초.
이번에도 실패야. 이젠 최후의 작전으로 간다.
형, 괜찮을까? 자칫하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.
우리에게 남은 건 이것뿐이야.
알았어. 성지!
야, 미쳤냐?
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. 움직이지 마! 한 발짝만 다가오면 너 후회하게 될걸?
너 진짜 하지 마라. 아, 오빠, 얘 좀 말려봐.
저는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러 왔습니다. 위기협상 전문가입니다.
아, 이게 또 뭔 소리야.
가만히 있어!
제 말만 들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.
뭐?
서상민 씨, 요구 조건이 뭡니까?
나는 너가 시험 범위를 3번씩 복습하면 이 유니폼을 살려줄 거야.
세 번? 미쳤냐?
세 번이 많다는 거죠?
그럼 두 번은 어떠세요? 우리 두 번으로 합시다.
두 번? 그래, 야, 두 번으로 하자. 대신 최선을 다해야 돼.
그래. 복습만 하면 된다는 거지? 너 진짜 그거 건들지 마라.
형, 이 정도면 됐겠지?
한번 지켜보자.
이렇게까지 했는데 설마 50점 못 넘겠어?
저번에 몇 점이었지?
35점.
서은지가 이번 수학시험에서 50점을 넘을 시 너희들이 원하는 컴퓨터를 얻을 수 있다?
너희들이 원하는 컴퓨터를 얻을 수 있다? 엄마, 진짜야?
진짜 컴퓨터?
어머니께 전달받았습니다.
아이, 서은지. 아, 내 컴퓨터!
아니 어떻게 더 떨어졌지? 26점? 아니 이거 말이 돼요?